북한판 걸그룹이라고 하는 모란봉 악단. 이게 김정은이 집권하면서 선을 보였고, 그래서 김정은 시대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는 상징 중에 하나가 아니냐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란봉 악단이 갑자기 자취를 감췄습니다. 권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시죠.
지난 이천십이 년 데뷔한 모란봉 악단은 첫 등장부터 대내외의 주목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저희 장도님의 음악중심의 위대한 조직된 모란봉악단이 자기의 탄생을 공연의 막을 올렸습니다.
짧은 미니스커트에 미국 디즈니사의 캐릭터 차용까지 폐쇄적인 북한 사회에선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대관현악단이 내는 장중하고 풍부하면서도 장쾌한 선율을 멋들어지게 울리며 깊은 정서, 벅찬 희열과 낭만을 불러일으키는 새롭고 특색 있는 예술 공연을 펼쳐놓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칠월부터 두 달째 모란봉 악단의 공연 모습이 북한 방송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조각들이 올랐습니다. 새롭고 독특하며 현대적이면서 되어 경탄을 금치 못하면서 경애하는 김들입니다.
프로그램 시작 화면으로 등장하거나 정규 방송 짬짬이 공연 영상이 편성됐던 이전과 달리 지금은 모란봉악단 음악에 자연 풍경이나 평양 시내 영상을 입혀 단원들의 모습을 볼 수 없는 겁니다.
주체적 입장에 확고히 서서 우리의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신 경애하는 김
이 때문에 모란봉악단의 신변 이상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크나큰 긍지이며 자랑 애국주의의 기치 아래 굳게 뭉쳐 강성의 정신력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더욱이 지난 칠월 김정은 제일위원장이 직접 만든 청봉악단이 창설되면서 모란봉악단을 대체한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청봉악단은 최근 러시아 공연을 성황리에 마치면서 새로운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주동수와 함께 모란봉악단의 신작 음악회를 보시며 즐거워하셨 이 악단 대세계 선진조선의 예술을 대표하고 선도하는 활력 있는 예술단체로 그의 고유한 얼굴과 막강한 창작실 좀 더 지켜주고 보살펴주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에 대한 나를
최근 북한 전문 매체인 미국 자유아시아 방송은 모란봉악단이 단원의 결혼과 추방 등으로 해체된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김재일 위원장의 부인인 리설주가 관장하며 문학예술계의 모범으로 불려온 데다 아직 모란봉악단의 음악이 방송되고 있어 해체설 진위 확인엔 다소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함께 추동해 나가는 것이라고 하신 김.
YTN 권민석입니다.